안녕하십니까, 로또핫뉴스의 재스퍼입니다.
안녕하세요, 마귀입니다.
자, 즐거운 주말 금요일 요점 정리하는 날입니다.
네네. 금요일이 주말인가요?
주말로 봐야죠. 이제 사실 뭐 금요일날 오후만 돼도 일하기가 싫어요, 솔직히.
그러니까.
예.
그럼 목요일까지만 일하죠?
<laughs> 그리고 요즘에 어떤 회사는 주 4일 근무를 실험한대잖아요.
네. 아, 좋네요.
예.
돈은 누가 버나, <laughs> 이제.
근데 어쨌든 4일만 근무하니까 또 업무 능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나쁘지 않다는 게 또 평가예요.
예.
그래서 정말 제가 아는 어떤 분도 주 4일 근무 사업하시는 분인데 주 4일 근무를 해볼까 막 고민 중이시다 이렇게.
아. 네네. 그러나 저희는 주 5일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금.
월, 화, 수, 목, 금.
예.
예. 참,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구독자 수 빨리 늘어야 되는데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예, 구독자 좀 늘려주십시오. 727회 2016년 11월 5일 내일입니다.
내일입니다.
예, 예상 번호를 요점 정리해놨으니까 시험 볼 때 중요한 요점 정리 아시죠? 자, 상위 10개, 하위 10개인데요.
간단하게 지난주에
지난주에 거 보시니까 4개나 나왔습니다. 자, 많이 나온 거예요, 그래도.
그쵸. 위에서 2개, 밑에서 2개.
예. 34번이 나와서 이제 112회째를 기록을 했고, 1번이 나와서 109회.
예. 1번. 예.
많이 나온 애들이죠, 얘네들.
많이 나온 애들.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하위에서 또 2개가 나왔다는 거.
하위 10개도
이제 23번이 나와서
하위에서도 그래도 적게 나온 번호들이 아니에요.
6번하고 23번은 이제 나가야 되는데 12에 끼어 있어요, <laughs> 걔네들이.
예. 그쵸. 그렇죠. <laughs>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아직 못 빼고 있고요. 그 다음에 21번이 88회 나왔으니까, 자, 뭐 보시면 여러분들 딱 뭐 숫자만 보시면 알죠.
그렇습니다. 예.
20번 제일 왼쪽에 있는 20번은 제일 많이 나온 116회를 나온 애고, 오른쪽에 9번은 72회 제일 안 나온 애죠.
예. 9번. 예.
자, 저 72
44번 차이가 나요.
9번이 문제적인 번호입니다.
그렇습니다.
항상 매번 그 로또 번호를 뽑을 때 요즘 또 최근 안 나오잖아, <laughs> 9번이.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이거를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항상 고민하는 번호 중에 하나예요.
<laughs> 얘 넣어야 되는 거야, 안 넣어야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참
뭐 이상해요, 저건 진짜.
그러니까요. 왜 뭐 19번, 29번은 그대로 39번 그렇 꾸역꾸역 가고 있거든요.
예, 뭐 이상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저 9번만 예, 뭐 옆에
희한해, 저거. 727회를 추첨하는 동안 72번이 나왔으면 10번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번호라는 거죠, 저게.
그러니까요. 그렇죠. 바로 옆에 있는 8번은 103회 나왔어요.
<clears throat> 예. <laughs> 희한한 거예요.
8번은 103회 나왔는데, 예, 희한한 번호입니다.
예.
저 9번 뭔가 뭔가 귀신이 씌었나.
그렇죠.
일단 그렇게 지난주 4개 나왔다는 거, 예, 상위 2개, 하위 2개에서 나왔습니다.
예. 예.
자, 최근 15주 이제 당첨번호를 저희가 딱 자료를 모아놓은 거고, 모아놨고요.
예.
712회부터 지난주 726회까지 쫙 보면 검정색 이제 불기둥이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 예, 지금 많아졌죠.
예. 6회까지. 예. 7개. 많았어요.
7개나 됩니다. 7개. 그 다음에 또 뭐 이번 주에 안 나오면 또 이 안에 낄 수 있는 애가 17번 같은 애, 맨 꼭대기 하나 있죠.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31번, 45번 요런 애들 <laughs> 꼭대기에서
예. <laughs> 저거 이제 나가버리면 확 늘어나요, 또.
솔직히 이번 주에 저 세 개가 동시에 나올 거라고는 솔직히 생각 안 들거든요.
예. 하나 정도 나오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결국 저 중에서 한두 개는 다음 주에 불기둥이 생깁니다.
예. 그쵸.
<laughs> 예.
그렇죠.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될 거고 편하게 보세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많이 나온 애들, 예, 가장 많이 나온 애들이 2번하고 33번이 5번씩 나왔고요.
5번 나온 수. 2번하고 33번. 예.
4번 나온 애들이 이렇게 많아.
엄청 많아요. 예.
예. 1번, 19, 20, 30, 41, 43, 44.
30, 41, 43, 44. 예.
아우, 이거 너무 많이 나온 거.
그러니까요. 예.
안 나온 애들에 비하면, 예, 너무 많이 나온 애들이 있어요.
그렇죠.
지금 그래서 요게 뭐 또 나오면 5번이 될 수도 있는 거고, 2번 같은 경우는 나오면 6번이 될 수 있고, 예, 안 나온 애들에 비해서 지금 막 몰리는 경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변수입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뭐 좀 더 보기 편하게 색칠을 해봤죠.
예.
5주 이상, 예, 안 나온 애들만 1, 2주, 3주, 4주까지는 아니고요.
안 나온.
5주 이상 안 나온 애들만 색칠을 해봤더니 뭐 크게 그런 건 아니지만 지금 11번부터
예, 예, 예.
저 23번이죠.
예.
22번 뭐 요 정도 사이에 그나마 조금 몰려 있는 것 같고요.
예.
뒤쪽에는 조금 계속 꾸준히, 예, 뭐 한두 주, 세 주, 네 주 지나서는 꾸준히 나오고 있는 패턴인 것 같아요.
네. 나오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안 나온 애들, 요즘 안 보이는 수들 이런 거 잘 보시고요.
예.
저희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26번을 밀었죠.
<laughs> 그렇죠.
38번을 대신해서 26번을 밀었는데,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 <laughs>
<laughs> 안 나오면 큰일 나요. 워낙
요게 이제 추가된 번호들이 좀 있잖아요.
그렇죠.
<clears throat>
3번도 지금 16주, 예, 9번도 16주, 자, 40번 12주, 24번이 15주로 요번에 들어오내고요.
예, 4달. 4달. 12주. 15주.
자, 요렇게 보시면 많아요.
맞습니다.
15주 이상 안 나온 애들이 7개고, 그 다음에 상위에 또 있네요.
예.
예, 상위는 저희가 10주 이상만 되면 저렇게 하는 게 워낙 많이 나오는 애들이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상위 10개 중에서는 저희가 따로 모아서 10주 이상만 되면 미출연이라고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27번. 5, 6주에 한 번씩 나오는 번호들인데, 예.
11주부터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27번 이번에 들어와서 이것만 봐도 몇 개예요 지금?
그렇습니다. 10개입니다. 10개.
10개의 숫자, 이거를 몇 개를 찍어야 됩니까?
<laughs> 일단 26번 찍으셨어요.
하나를 찍을까요? 두 개를 찍을까요?
그죠?
26번은 올인했습니다.
예. <laughs> 고정수로.
<laughs> 자, 화면이 되게 좀 작아서 안 보이시는 분들은 어차피 저희가 이제 뒤에 다 정리해놨으니까 보시고 26번을 고정을 뒀어요.
예.
저희 이번에 26번을 고정을 두면서, 예, 개와 친한 놈, 중간 놈, 그 다음에 싸운 놈 이렇게 나눠놨는데, 친한 놈 위주로, 예, 26번과 친한 애들은 이런 식으로 해서 한 10개가 있어요 현재.
그렇죠. 예. 요거 주제예요. 이번 주의 주제니까. 예. 친한 놈. 예. 친한 놈은 일단은, 예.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싸운 놈은 3, 8, 22, 32, 45인데 다 안 놓습니다.
안 넣었죠. 예.
싸운 놈은 나온 적이 있긴 있지만 확률이 좀 떨어져서, 예, 그 대신, 예, 항상 친한 놈하고만 다 나오진 않으니까 뭐 나온 적도 있지만, 예, 몇 번 안 나와요.
그렇습니다. 예. 상당히 떨어지죠. 중간 놈이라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친한 놈에서 한 3, 4개, 중간 놈에서 한 2개, 뭐 이런 식으로 나오다 보니까 중간 놈도 저희가 버릴 수는 없어서 중간 놈도 한 6개 정도 선택을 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에 친하지도
그렇습니다. 싸우지도 않, 중간도 싸우지도 않.
중간도 싸우지도 않은 놈들이 또 있어요. 나머지 애들의 예, 어정쩡한 번호들이 있습니다.
예, 좀 어정쩡해, 어정쩡해.
그 번호들 중에서는 요런 번호가 조금 그나마 끌리는 번호들이다.
예.
그래서 6번, 10번, 30번 요런 번호들로 저희가 20개를 뽑은 겁니다.
예. 30번 채워봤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밑도 끝도 없이 20개 뽑은 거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자, 그래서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여기서 또 동글뱅이를 쳐보니까 상당히 골고루 나왔어요.
그렇죠. 예, 이 26번과 친하고 뭐 중간이고 뭐 그런 애들이잖아요.
쳐보시죠 한번. 예, 그렇죠.
싸운 놈들 없는 거고요.
그렇죠.
자, 그렇게 뭐,
일단 싸운 놈들을 제꼈다는 것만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선택을 상당히 도와드리는 겁니다.
예. 자, 이게 20개의 번호인데 저희는 이제 요거를 나중에 하잖아요. 가장 마지막에 하는 건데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보니까 골고루 분포가 돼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뭐 26번을 강조를 했기 때문에 26번이 지금 최근 안 나온 수에 지금 맨 밑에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 번호 기준으로 친한 놈, 중간 놈, 그 다음에 어정쩡한 애들 몇 개 해가지고 싸운 놈은 제꼈다라는 거.
그렇습니다. 예. 예.
26번이 나올 때까지 저는 26번을 가지고 갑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그렇습니다.
4, 5주 안에, 4, 5주 안에 나옵니다. 이번 주에 나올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20개 번호입니다.
20개 번호.
캡처용 화면.
예, 20개 번호.
예. 이미 캡처하신 분들 계실 거고, 예, 저희가 요점 정리 차원에서 보여드리는 건데요.
그렇죠.
보시고 26번에다가 한번 운명을 걸어보실 분들은, 예.
저와 같이 26을 이제 하실 분들은 뭐 같이 한번 해보시고, 예.
<laughs> 예. 좋죠. 예.
제가 어제도 말씀드린 대로 38번하고 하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과거에 38번에 이제, 예, 궁합을 한번 찾아보세요.
궁합을 한번 보시고,
그러면은 38번 하고 해보실 분들은 한번 해보시고.
예. 어쨌든 그런 궁합을 전혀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누누이 보여드리지만 궁합이 그래도 좋은 번호들이 한 두 개씩은 항상 같이 나와요.
그럼요.
예.
두세 개는 꾸준히 나오기 때문에, 예.
예. 그러니까 잘만 조합하시면 최소한 5등은 이제 먹고 가시는 거니까.
그렇죠. 26번 나오면 이제 크게 노릴 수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5등, 4등이 아니라 진짜 그 이상 더 바라볼 수가 있기 때문에 고정수를 뒀고요.
그렇죠.
이 고정수를 두는 거는 저희의 열렬한 팬이신지는 모르겠지만 구독자분께서 저희한테 제안을 해주셨어요.
<laughs> 예, 제안을 주신 거예요.
예, 그분은 2개, 3개의 고정수를 두라고 그랬는데, 2개, 3개는 정말 <laughs> 부담스럽고요.
부담스럽죠. <laughs> 어쨌든 추천해 주신 분께 일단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예. 일단 한 개로 시작해서 26 나올 때까지 한번 해보시자고요.
그렇습니다. 예.
야, 로또 하루 이틀하고 땡칠 거 아니잖아요.
<laughs> 자, Back to the Past입니다.
네, 11월 첫째 주.
자, 보실까요?
자, 이거는 그냥, 예, 결과만 보여드릴 텐데,
간단하게 어떻게 됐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어제 그저께 방송 보시면 되니까.
그렇죠.
예.
수요일 방송에 Back to the Past 자세히 나와 있어요.
저는 여기, 예, 저는 보니까 이것도 42번 빠져 있고 43번 빠져 있는데 40번대 번호들이 골고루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5개 중에 3개가 들어가 있고 또 30번대, 20번대가 좀 적어요.
네, 네.
그죠? 20번대가 좀 적고요.
20번대가 예, 2개 정도밖에 없고.
예. 예, 나머지 번호들은 골고루 들어가 있으니까 사실 지난주하고 지지난주하고 Back to the Past 성적이 나쁘지 않았어요. 좋았어요.
예, 오히려 예상번호 20개보다 18개의 Back to the Past가 더 좋았죠.
예. 예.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과거의 통계에 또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번호를 좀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예, 어제 했던 로또 대결이었죠.
대결. <laughs> 예. 대결이죠.
예.
보실까요? 자, 이거 보시면 양쪽에 차이가 좀 분명하게 보이실 거예요.
예.
예.
저는 무조건 일단 26이, 예, A, B, C, D, E 모두 26 고정수를 뒀고요.
그렇죠. 26 고정수 딱 보이시죠? 예. 저는 이제 단단히 번호 두 자리를 일단 다 거의 묶었어요. 그리고 이제 둘둘둘 이런 식으로 번호대별로 그러니까 두 개 조합씩을 이렇게 해놨는데 저는 나름대로 이게 과거 Back to the Past의 그 기록을 봐도 이게 좀 약간 유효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조합을 해봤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네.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26을 저는 밀고 있고, 재스퍼님은 지금 두 자리 둘둘둘이나 이런, 네.
나름 두 자리씩 이렇게, 그렇죠. 둘둘 이렇게 묶어봤는데
결과는 이제 내일, 예, 내일 보시고, 누가 더 저나 재스퍼님 비슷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죠. 다음 주에 또 내일이죠, 내일. 예. 아니 누가 1등이 되든 N빵이니까 저희들은.
예, 우리는 둘이 나눠 가지니까 재스퍼님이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저도 마기님이 꼭 저거 26번 되셔서 1등도 되고 2등도 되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그렇죠. 20억 돼서 10억씩 나눠 가지면 되니까. 이렇게 하셔야 된다고. 여러분들 혼자 20억을 먹으려고 하다가는 안 됩니다.
자, 저 두 장의 복권 안에 45개 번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 이번 주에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저는 26번만 <laughs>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 자, 나라가 아무리 그지 같아도 로또를 가지고 우리 한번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보자고요. 예.
뭐 볼 게 있습니까?
예.
뭐 맨날 TV나 뭐 보면 맨날 그 얘기만 나와가지고.
아니 이제 이러다 보면은 최순실 아줌마네 가게의 도를 다 외우겠어요. <laughs> 웃겨요.
로또 하다 말고 최순실 얘기를 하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이제 주말인데요. 즐겁게 보내시고 좀 날씨가 추워졌는데 주말 지나면서 좀 따뜻해진다니까 좋은데도 구경 가시고 가족끼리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최순실 대신 로또 한 뉴스를 검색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고소한 뉴스. <laughs> 자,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